어, 안녕하세요. 십오 년도 백일단에 합격한 김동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년도 충북청에 합격한 임준혁입니다.
어, 저는 학교에 입학해서 경찰행정학과 과목을 공부하면서 경찰에 대한 꿈을 키워왔고, 친구들과 같이 경찰의 꿈이 있는 친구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또 더욱더 경찰에 대한 꿈이 굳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십일 년도에 서울현대전문학교 경찰경호과에 들어가서 일단은 교수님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경찰에 대한 꿈을 많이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꿈이 이제 나중에 군대를 갔다 오게 돼서 확신이 되어서 지금 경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 년은 제가 노량진에서 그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학원에, 아, 학교에서 배웠던 게 이제 많이 익숙해지니까 남들보다 먼저 한 발 앞서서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부할 때는 사실 학원을 다니지 않고 어, 학교에서 배웠던 거 덧, 덧붙여서 집에서 독서실 다니면서 오전에는 일하면서 했는데, 저같이 집안 사정이 좋지 않으신 분들도 도전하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산점 같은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 학교에서 이제 가산점 준비를 해와서, 해와서 나중에 공부하는데 많이 유용했던 것 같습니다.
네, 덧붙여 말해서 저희 학교에서 그 단기 경찰 합격 속성반이라고 새로 생겼는데 어, 굉장히 유용한 것 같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학교에 입학해서 경찰의 꿈을 갖고 많이들 입학을 하시는데 어, 꿈이 점점 약해지는 친구들을 많이 봐서 여러분들도 꿈을 끝까지 갖고 군대에서도 계속 갖고 있고
대학생활이란 기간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이제 자, 자기의 꿈을 갖는데 집중을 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꿈이 확실해지게 되면 이제 나중에 도전을 하는데 더 한결 쉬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큰 꿈을 갖고 예, 계속 정진하신다면은 분명히 되실 거라 믿습니다.
미리 뭐 가산점이나 어, 일단 특히 영어나 한국사가 요즘에는 잘 봐야 되니까 어, 영어 공부를 특히 좀 제가 좀 영어 공부해서 어려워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좀 치중했으면 좋겠고, 또 학교에서 이제 단증 같은 것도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느샌가 이제 자기가 준비할 때가 갖춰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서울현대 화이팅!
서울현대.